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북한 중부지방의 폭우와 관련된 특급 경보가 내려지는 등 최대 곡창 지역인 황해도를 중심으로 많은 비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은 임진강 상류 지역 황강댐을 방류하면서 한국 정부에 미리 통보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서울에서 정찬배 기자의 보도입니다.
장마전선이 한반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오르내리면서 북한 중부지역에도 시간당 최대 오백 밀리미터의 폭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기상청인 기상수문국은 평안남북도와 황해남북도 그리고 개성시와 자강도, 강원도 내륙 일부 지역에 폭우 특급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노동신문과 조선중앙티비 등 북한 매체들도 거의 매일 폭우와 장마 소식을 전하며 주민들에게 철저한 대비태세에 들어갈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평안남북도, 황해남북도, 개성시와 이 자강도 남부, 강원도 내륙 지역에서는 이 폭우를 동반한 오백 밀리미터 이상이 이 매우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인민경제 모든 부문들에서는 이 예견되는 기상 통보에 따라서 그 피해를 철저히 막기 위한 대책을 더욱 강하게 세워야 할 것입니다.
특히 최대 곡창 지역인 황해도에 폭우가 집중적으로 쏟아지고 있어 북한 당국을 더욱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북중 간 교역이 급감하고 주민 이동 통제로 도심 지역 학생들의 농촌 지원 활동도 중단된 상태에서 이번에는 국지성 폭우까지 쏟아지고 있어 올해도 가을 농작물 생산에 큰 피해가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북한은 태풍 링링의 영향으로 인한 농경지 침수 피해로 농작물 생산에 큰 타격이 있었습니다.
가뜩이나 지금 올해 가을에 작황이 매우 안 좋은 전망인데 북한 최대 곡창 지역인 황해도에 수해가 집중이 된다고 그러면 가을에 식량난은 매우 심각해질 가능성이 있죠.
장마철 북한 중부지방에 쏟아지는 폭우는 임진강을 따라 한국 경기 북부지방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임진강 상류 지역에 황강댐 수문이 개방될 경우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임진강 하류 지역도 물이 급격히 불어납니다. 실제로 지난 삼 일 북한이 황강댐 수문 일부를 개방한 것으로 한국 군 당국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한국 통일부는 북한이 삼억 오천만 톤 규모의 저수 용량을 갖고 있는 황강댐의 수문을 지난달부터 세 차례에 걸쳐 개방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한국 측에 사전 통보 조치를 하지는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구월 황강댐물을 예고 없이 방류해 경기도 연천군 주민 여섯 명이 사망하자 남북은 임진강 수해방지 실무회담을 통해 황강댐 방류 시 사전 통보를 합의했지만 그동안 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단 세 차례만 통보했고 이천십삼 년 이후부터는 단 한 번도 사전에 알려오지 않았습니다. 한국 정부는 임진강 하류에 설치한 홍수조절용 군남댐에서 평소보다 육십 배가량 많은 초당 천칠백여 톤의 물을 방류하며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정찬배입니다.
북한의 올해 비료 수입이 지난해의 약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비료 부족을 이유로 북한의 올해 작황 상황에 대해서도 어두운 전망을 내놨었는데 실제 비료 수입 감소가 수치로 확인됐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국 해관총서의 북중 무역자료에 나타난 올해 상반기 북한의 대중 비료 수입액은 약 사백십삼만 달러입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수입액 삼천구백칠십사만 달러의 약 십 퍼센트 수준으로 북한의 대중 비료 수입이 크게 줄었음을 보여줍니다. 종류별로 보면 암모니아와 이산화탄소가 원료인 질소 비료가 이백육십만 달러 수입액을 기록해 가장 비중이 컸고 인산 이 암모늄 계열 비료 백십삼만 달러, 인산 일 암모늄 비료 이십삼만 달러, 질소 등의 화학 비료가 십칠만 달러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비료 수입액을 양으로 따져보면 올해 비료 총 수입량은 약 만 사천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십일만 천오백구십삼 톤의 약 팔분의 일에 불과했습니다. 앞서 국제기구와 전문가들은 올해 북한이 식량난에 처할 가능성이 크다고 예상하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봄철에 필요한 비료 수급이 여의치 않기 때문이라고 분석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최대 무역국인 중국에서 들여온 비료의 양이 전년 대비 십분의 일 수준에 불과한 것이 확인되면서 실제 식량난으로 이어질지 여부가 주목됩니다. 북한 경제 전문가인 브래들리 뱁슨 전 세계은행 고문은 삼 일 브이오에이에 비료 부족으로 인해 북한이 올해도 식량난을 겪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은 지난 오월 인비료 공장 준공식에 참석하는 등 자체 비료 생산 능력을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지만 올해 농사에 필요한 양을 생산하기에는 공장 준공이 너무 늦어 현실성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But I don't think that they are anywhere near being able to replace what they've not been getting from China. And of course, for many years, South Korea was providing two hundred thousand tons of, of fertilizer that they're not doing anymore.
윌리엄 브라운 미국 조지타운대 교수는 북한의 비료 수입이 국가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점에 주목하면서 올해 농사에 적은 양의 비료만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내렸거나 외환난에 따른 불가피한 수입량 조절 가능성을 예상했습니다.
Uh, there are kind of two reasons for it. One is they don't feel like they need it, that, you know, they're producing enough fertilizer or enough grain this year without it. Or, and to me this is much more likely, uh, they're just really short of money.
브라운 교수는 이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비료 운송수단이 여의치 않았을 수 있다면서도 북한 정권이 다른 품목보다 비료 수입 비중을 낮췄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유엔과 한국 정부가 북한에 억류된 한국인 여섯 명에 대한 석방을 위해 행동에 나서야 한다는 청원이 세계 최대 청원 전문 사이트에 올라왔습니다. 이들의 생사 여부도 확인이 안 되고 있다며 이들을 귀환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국의 청원 전문 사이트 체인지 닷 오그에 최근 유엔과 한국 정부가 북한 내 한국인 장기 억류자 여섯 명에 대해 행동에 나설 것을 촉구하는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여섯 명의 한국인을 구하라는 뜻의 영어 단어 Save Six Koreans라는 이름으로 영어와 러시아어, 스페인어로 올라온 이 청원의 대상은 한국 정부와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 한국 국회 그리고 유엔 인권이사회로 돼 있습니다. 청원에는 현재 북한에 억류돼 있는 한국 국적자 여섯 명에 대해 자세히 소개돼 있습니다. 칠 년 전에 억류된 선교사 김정욱 씨는 이천칠 년부터 중국의 단둥에서 탈북민 보호시설 세 개를 운영했었는데 이천십삼 년 시월 북한 당국에 의해 체포됐다면서 북한은 이천십사 년 김 씨에게 열악한 조건에서 매일 열 시간의 중노동을 해야 하는 무기노동교화형을 선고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역시 중국 단둥에서 탈북민 시설을 운영하던 선교사 김국기 씨와 중국에서 탈북민들을 돕던 선교사 최춘길 씨는 이천십사 년 시월 북한 당국에 체포돼 이천십오 년 유월 무기노동 교화형을 선고받았다고 청원은 설명했습니다. 이어 탈북민 출신으로 한국 국적을 취득한 김원호 씨와 고현철 씨, 함진우 씨도 북한에 억류돼 있는데 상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청원은 이들 여섯 명 모두 탈북민들을 도왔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면서 이들이 체포된 후 수년이 지났지만 유엔과 한국 정부는 그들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도 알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며 유엔과 한국 정부가 이들을 가족에게 되돌려 보내기 위한 노력을 벌이도록 촉구하기 위해 청원 서명에 동참할 것을 호소했습니다.
이어 인권이 없는 평화는 가짜 평화라면서 자신들은 한반도의 평화로운 비핵화를 지지하지만 외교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대가로 인권과 한국인 억류자의 존엄성을 뒤로 미뤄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청원은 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 오월 북한에 억류돼 있던 미국인 세 명을 귀환시켰는데 왜 여섯 명의 한국인은 여전히 북한에 억류돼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인권단체들은 억류된 자국민을 귀환시키는 건 정부의 책임이라며 남북 대화를 살리기 위한 자국민 희생은 매우 큰 대가를 치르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Of course, in order to bring them back, South Korea would have to bring this up with uh, its North Korean counterpart. It seems that South Korea is reluctant to do that.
이번 청원에 이백 명 서명이 완성되면 유엔 인권이사회와 한국 청와대, 한국 국회에 서한이 전달될 예정입니다. 세이브 식스 코리안 측은 서한을 통해 한국인 북한 억류자 여섯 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북한과 적극적인 외교 활동을 벌이고 억류자들의 생사와 건강 확인, 또 이들을 귀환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내놓을 것을 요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양교입니다.
북한이 핵 프로그램 개발을 지속하면서 핵탄두 소형화에도 성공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유엔의 평가가 나왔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삼 일 유엔 안보리 산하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 보고서를 인용해 북한이 핵무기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하고 있으며 일부 국가들은 북한이 탄도미사일 탄두에 탑재할 수 있는 소형화된 핵무기를 개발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평가한다는 내용이 포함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이들 국가들은 북한이 과거 여섯 차례 핵실험을 한 게 핵무기 소형화 개발에 도움을 줬을 것으로 믿고 있으며 북한이 고농축 우라늄 생산과 실험용 경수로 건설을 포함한 핵 프로그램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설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스티븐 밀러 미국 하버드대 벨퍼센터 교수는 북한이 실존적 위협 해결을 위한 수단으로 핵무기를 개발했다고 주장하는 상황에선 북한 지도부가 핵무기를 포기할 가능성이 낮다면서 북핵과 관련해 비핵화 시간표를 조속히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밀러 교수는 한국 국립외교원 외교안보연구소와 카이스트 핵비확산 교육연구센터가 사 일 주최한 국제회의에서 기조연설을 통해 이같이 주장하고 미국은 북한의 핵분열 물질 생산과 미사일 시험 발사 제한, 핵동결 합의 등의 조치로 신뢰를 형성하고 한반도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스캇 세이건 스탠포드대 정치학과 교수는 북한의 핵무기 보유가 현실화된 만큼 우발적 사고가 전쟁으로 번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방안 협의가 시급하다고 지적했고, 통자오 카네기 칭화 국제정책센터 박사는 중국도 북한의 비핵화 추진과 핵보유 인정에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다며 중국이 참여해 북한의 의도와 요구를 명시하는 공동 로드맵 마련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오는 십일월 종료를 앞두고 있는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 지소미아와 관련해 날짜와 관계없이 한국 정부가 언제든지 종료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 외교부의 김인철 대변인은 사일 기자회견에서 지소미아 종료를 위해 이달 말 일본의 종료 의사를 다시 통보해야 하느냐는 질문에 한국 정부는 지난해 십일월 이십이일 언제든지 한일 지소미아의 효력을 종료시킬 수 있다는 전제하에 지소미아 종료 통보의 효력을 정지한 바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 철회 동향에 따라 이 같은 권리 행사 여부를 검토해 나간다는 입장에서는 지금도 변함이 없다며 지소미아 협정을 일 년마다 연장하는 기존 개념은 현재 적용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일 체결한 지소미아 협정은 매년 갱신되는 형태로 협정 중단을 위해서는 종료 석 달 전인 팔월 이십삼일까지 일본 측에 통보해야 하며 한국은 앞서 일본의 수출 규제 문제로 생긴 한일 갈등에 대한 일본 압박 차원에서 지난해 팔월 지소미아 종료를 일본 측에 통보했다가 한반도 안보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미국 정부와 의회의 강한 우려와 반대로 통보의 효력을 유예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